디자인이라는 건 부수적으로 붙는 역할이기 때문에 제한된 역할을 밖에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막상 일을 하고 보니까 화면 이외의 것들, 뭔가 제품이라던가 공간 브랜딩, 인테리어 룩까지.
방송미술 디자이너가 된 이후에는 저희가 만능이 돼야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JTBC 브랜드실 브랜드 디자인 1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성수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업무는 브랜드 상품 개발이나 그래픽 개발, 브랜드 관리 업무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브랜드 디자인 2팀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프로그램 패키지랑 골든디스크나 백상 같은 빅 이벤트들의 디자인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JTBC 방송미술팀에서 일하고 있는 한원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지금 무대 세트 디자인 쪽, 전반적인 무대 시스템이나 이제 그 안전관리 쪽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JTBC에서는 이제 저희 세 팀 외에도 이제 뉴스 디자인 팀, 그리고 제작 디자인 팀, 그리고 브랜드 3팀이 디자인실에 더 있는데요. 뉴스 디자인 팀 같은 경우에는 정보 디자인 인포그래픽이나 그리고 자막 관련 프로그램 패키지 등을 많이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이제 브랜드 3팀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관련 프로모션이나 캠페인 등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방송에 나가는 컴퓨터 그래픽 등을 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 업무가 아무래도 방송 프로그램 패키지다 보니까 그 프로그램을 전체적으로 기획하고 디렉팅 하시는 제작진분들과 먼저 만나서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의도는 이거다, 아니면 이런 쪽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기획안을 먼저 받아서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 패키지 디자인을 진행을 합니다.
무대 쪽은 일반적으로 디자인 구성뿐만 아니라 이제 그 외부 팀과의 협업이 좀 많이 중요한데요. 이제 뭐 영상이라든지 구조물, 그리고 뭐 전기 장식, 그리고 특수효과 등 이제 그런 것들이 포함됐을 때 서로 맞물려가는 것들이 있어서 무대 구성을 완료하는 그런 단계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방향성은 다채로운 즐거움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저희 브랜드 슬로건이기도 한데, 저희가 뭐 작업이나 기획을 할 때도 다채로움을 어떤 식으로 보여줄지, 그리고 어떤 제품에 녹여낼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기획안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디자인 기획이 얼마나 이 프로그램의 의도와 맞게 잘 맞춰져서 나오는가에 따라서 전체적인 통일성을 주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기획 컨셉이 이 프로그램에 맞다고 생각이 될수록 이제 스스로의 디자인에도 설득이 되는 부분이라서 저도 기획 컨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제 외부 팀을 끌어들여서 같이 합쳐서 하는 프로그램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팀들이 톱니바퀴처럼 하나로 움직였을 때 좋은 디자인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팀들을 이제 하나로 아울렀을 때 그런 이제 원팀 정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방송사마다 약간 레이아웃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JTBC 프로그램을 볼 때 가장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배우면서 나도 참여하고 역량을 펼치고 싶다 그런 <laughs> 생각을 하게 돼서 JTBC에 입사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제가 방송 쪽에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었고 그냥 브랜딩 쪽으로 잘하는 회사를 가고 싶었어요. 다양한 작업물들을 찾아봤는데 굉장히 재밌는 작업들도 많이 하고 해서 여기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됐었어요.
작년 12월 말부터 준비해서 1월 초에 진행했던 골든디스크 어워즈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일반적인 이제 무대의 화려함이나 그런 걸 덧붙여서 이제 그 아티스트들의 안전이나 그 무대의 활용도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걸 처음 겪었어요. BTS 소우주 무대였는데 그 전환 무대를 할 때 스테이지하고 스테이지 간의 이동을 공중 한 7m까지 뛰어와서 우주선 세트를 옮기는 게 있었는데 무사하게 성공적으로 무대를 마쳤던 것 때문에 아무래도 기억이 좀 많이 남습니다.
작년도 초에서 중순까지 방송됐던 프로그램인데요. 슈퍼밴드라고 처음으로 제가 기획을 다 하고 스토리보드를 다 짜고 촬영할 때 카메라나 조명, 거기 안에 미술 같은 것들 모두 다 같이 참여를 해서 좀 힘들긴 했는데 되게 끝나고 나서 정말 재밌었다, 많이 배웠다 라고 생각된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 맡고 있는 프로젝트이긴 한데 JTBC 플레이라는 경험 공간을 디자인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엄청 많은 제품부터 공간 브랜딩 그리고 SNS 이벤트까지 시각화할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저희 브랜드 팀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특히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가지 정도가 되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면서 뭔가 저희 아이덴티티를 그 안에 담아내려고 했던 부분들이 어렵지만 조금 만들고 난 뒤에는 좀 보람이 있었던 작업이었습니다.
이미 선배들이 다 작업물들을 쌓아놓은 것들, 미리 브랜딩을 다 잡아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새로운 것을 하게 되더라도 어떤 선 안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겠다라는 스스로에게 잡히게 되고 진행을 하게 돼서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 이게 또 반대로 좀 선 안에서 <laughs> 진행해야 된다는 단점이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체계적으로 좀 갖춰진 틀 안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온전하게 자기 업무에 좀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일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그런 게 단점이 될 수 있는데 틀 안에서 같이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수년차가 되다 보면은 자신이 좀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방송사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어디까지나 방송 디자인이라는 게 메인 디렉터는 제작진이라는 팀이 따로 있고 디자인이라는 건 부수적으로 붙는 역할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된 역할을 밖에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들어오고 나서 생각보다 좀 더 주도적이고 좀 더 많은 범위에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항상 이제 이게 비주얼적으로 심미적인 것만 고려했다고 생각하면은 방송미술 디자이너가 된 이후에는 모든 구조적인 것부터 안전도, 심미성의 플러스로 요인이 많이 붙는 저희가 만능이 돼야 되더라고요. 그런 만능적인 요소까지도 겸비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방송국 브랜드 팀이라고 해서 조금 화면 안에서의 작업들이 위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막상 일을 하고 보니까 화면 이외의 것들, 뭔가 제품이라던가 공간 브랜딩, 뭔가 인테리어 룩까지 되게 다양한 부분들을 디자인으로 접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의외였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뭔가 팟 하고 바로 떠오르는 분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이뤄진 지식 안에서 그걸 재조합을 해서 나오는 아이디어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창의적인 문장들이나 아니면 기사들, 요즘 트렌드들을 많이 찾아보는 것 같습니다.
뭔가 작업을 할 때 항상 이전보다는 조금 더 새롭고 조금 더 발전된 작업들을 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작업들이나 공간이나 전시 같은 것들도 많이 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제한된 시간과 제한된 재원에서 최상의 결과를 도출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악착 같은가 그 끈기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요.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도 당장 현장에 일이 있으면 뛰쳐나가서 달려야 되는 게 저희 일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준비해서 강인한 체력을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학 수업에서 저한테 가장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아무래도 프리미어나 에페, 일러스트, 포토샵 여러 가지 표현을 위해서 이것들이 다 사용이 되는데 기본적인 거긴 하지만 모르면 작업 자체를 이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저는 편집 디자인이랑 타이포그래피 수업이 그래도 가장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열심히 배워두면은 어떤 디자인을 하든지 간에 되게 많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약간 스폰지 같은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각각 선배들이 여지껏 쌓아 올렸던 그런 결과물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자기 걸로 합쳐서 나중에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이제 제작진과의 협의를 하고 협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끈기 있게 디자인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태도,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다양한 분야의 작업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준비할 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말씀드린 그 요지에는 특별하게라는 단어예요. 평소대로 자기 루틴대로 준비를 하되 어느 한 가지 기업이나 한 가지만 겨냥을 해가지고 준비를 하는 거는 저희 쪽 업무에서는 약간 지양하는 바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항상 끊임없이 상상하고 그 상상을 구현해야 되는 업무인데 자기만의 틀을 이미 갖춰버린 분들은 약간 새로움을 요구하는 저희 업무에는 약간 좀 맞지 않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좀 TV를 가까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순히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약간 분석적으로 보다 보면 좌상단이나 우상단 것, 채널이 조금씩 이제 브랜딩이 바뀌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계속 분석하면서 볼 수 있거든요. 이런 게 실질적으로 정말 면접이나 아니면 자기소개서나 그런 것들을 쓸 때도 이렇게 들어가면 좀 더, 아, 얘가 정말 이쪽에 관심이 좀 있구나, 아니면 이 정도로 좀 알고 있구나라는 면을 좀 보여줄 수 있어서 좀 이런 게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취업 기간이 조금 길었어요. 졸업하고 1년 4개월 정도 만에 JTBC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그동안 되게 많은 회사들을 지원하면서 자신감도 없었고 내 디자인이 맞는 건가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다 자기한테 맞는 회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당시 취업 준비하던 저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한데, 자기 디자인에 자신감을 갖고 하고 싶은 일에 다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지면은 그만큼 자신의 확신이 점점 사라지는 걸 느끼게 될 텐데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예전에 저 준비했던 포트폴리오를 차근차근 다시 한번 뒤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뒤져본다 보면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다시 한번 뚜렷하게 볼 수 있고 어떤 거를 자기가 가고 싶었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새겨볼 수 있는데요. 절대 포기하지 말고 원하는 걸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